아우디 Q3 차량의 안드로이드 모니터 작업 진행하고 있고요. 송풍구는 그냥 핀 방식이라 그냥 빠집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는 전용 툴이 있어야 돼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리고 이 모델은 인터페이스가 별도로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유심이 여기에 들어가죠. 유심 사이즈가 마이크로 사이즈 정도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모니터가 장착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전체도 덮고 작동 상태 확인하고 지금 세팅하고 있으니까요. 유심 준비해 오시면 유심 넣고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아우디 Q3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관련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아우디 Q3 작업 다 끝났네요. 네, 순정에서 외부 비디오 입력, 이게 포트가 열리는 게 오디오나 비디오 이렇게 열리는데요. 그 포트를 이용해서 소리가 납니다. 터치 누르면 바뀌고요. 계기판 모드 보면 디지털 계기판 모드, 앱을 다운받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나머지는 다 세팅이 끝났고요. 유심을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이 다 끝났고요. 원하는 어플들을 사용할 때 보통 여기 볼터치가 있죠. 볼터치 눌러서 박스 두 개 누르면, 길게 누르면 드래그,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에 이렇게 반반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 전문 캡틴 홍.